네, 안녕하세요. 요시입니다. 자, 오늘 할 것은 이거 탈출맵 전에 했던 거 알죠? 일단 부실게요. 일단 이걸. 아이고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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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이고. 일단 빨리 하겠습니다. 많이 기다리셨죠? 제가 엄청 지금 바쁘거든요. 이렇게 해서 가면 되겠고. 자, 맨손으로 옵시디언 부수기 이. 어? 뭐야? 이게? 헐. 자, 어둠의 길. 밝기를 최소로 해주세요. 밝기 하자. 이거 뭔가 지금 오차가 있는 것 같습니다.
자, 다이아를 캐서 갑옷과 칼을 만들라네요. 제가 이런 거 제가 엄청 싫어하거든요. 이거, 이거, 이거 그걸로 캘 수 있나? 모르겠네. 에휴, 참. 이걸로 캘 수 있나? 이걸로. 이거, 이걸로. 이 만들 수 있나 모르겠네. 안 되잖아. 아니, 뭐, 안 되는데. 여러분, 해설표 없나요? 아, 이게구나. 됐다. 그죠? 아... 돌, 돌, 돌. 이걸로 만들고, 이걸로 만들고.
안 보면 꺼. 어, 또 있어. 또.
<laughs> 엄마 근데 엄마 학부모 중에 엄마 왜 갈 거예요? 근데 거길 갈 거예요?
어, 몰라. 어디서 어떻게 할 수 있는데 뭐 네가 버려.
하긴 그렇지.
학부모 상담 이런까지 다 버리면 네 학교 얼마 못 간다. 버리지 말라고 무조건 엄마한테 가져오라고 그런 거 받으면.
나 알았어요, 알았어, 알았어.
니 저번에도 옛날에 어? 어? 학부모 면담하기 일전에서 엄마한테 얘기 안 해서 못 갔잖아.
엄마, 아니 근데 어차피 엄마가 안 갈 거라고 생각해서.
뭘 안 가요? 학부모 면담 무조건 가야 되거든?
면담이 뭐예요?
학부모 면담하는 거 무조건 하는 거.
아 맞다, 그때 엄마 안 가가지고 내가 선생님한테 혼났지.
네가 엄마한테 말 안 했잖아.
응, 알았어요.
여보세요.
이제부터 얘기하면 되잖아요. 엄마 근데 아빠 있잖아요. 할머니한테 그 뭐지? 아 맞다. 그 엄, 할머니 아니 할머니한테 오천 원 오천 원 받으려고 에?
엄마 일어나봐.
에?
얘기해.
오천 원 받으려고 그거 했대요. 그거 새벽 한 시까지 공부했대요. 말도 안 돼.
어, 야, 일곱 시다. 일곱 시라고. 그래, 밤에 어떡하려고. 진짜 어떡하지? 너 다쳐.
네, 알았습니다!